고생 많았지. 음. 음. 같이 라이브 하기 뭐야? 응, 거절할래. 실수로 누른 거지? 실수가 아니면 다시 눌러봐. 최수빈. 실수가 아닌가 봐. 뭐야?
뭐가?
형 화장 지웠어?
안 지웠는데?
어?
안 지운 건데?
음,
지운 것처럼 보이니?
상태가 별로 좋지 않은데? 근데 형 렉이 너무 심해. 강제 퇴장 시킬 수 있나?
수빈이 상태는 좋은데 네트워크 상태가 안 좋다고요? 그래, 나 지금 와이파이 풀칸인데 지금?
아닌데 내가 봤을 땐 둘 다 안 좋은.
지금?
형 라이브 보고 있었어?
아니다, 그냥 들어가자마자 댓글 하나 달려고 했는데 그 댓글 전송 옆에 같이 하기 버튼이 있더라고.
응.
그래서 전송 누르다 실수로 같이 하기 눌렀는데 그냥 누른 김에 하고 있어.
<laughs> 내가 한번 거절했잖아.
근데 뭔가 아니 그 난 delay 돼갖고 너가 거절했네 뭐 잘못 누른 게 아니라면 다시 눌러 하기 전에 너가 그냥 바로 TXT님이 거절했습니다 이렇게 딱 뜨는 거야.
어.
얘 봐라 이러고 이제 한 번 더 눌렀지. 약간 자존심 상하니까.
형 내가 생각을 해봤거든?
오, 생각도 할 줄 알아?
<laughs> 형 나 금발 이쁜 것 같아.
뭘 했는데? 아?
나 금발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아, 내가 말했잖아. 몇 번 말해. 그러니까 범규가 이제 금발 말고 다른 색을 막 하고 싶대요. 근데 내가 보는 뭐 이 금발 범규 모습도 되게 괜찮은데 자꾸 지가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다고 막 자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응, 아니다, 그 이전 머리가 뭐였지? 뭐 아무튼 뭐 흑발 갈발 뭐 이런 거보다 나는 금발이 훨 낫다. 이거 해라 이랬는데 내가 막 뭐 트리거 눌린 것처럼 막 아니야 나는 뭐 다른 걸 해야 돼. 난 금발하면은 막 뭐 막 이러면서 막 난리 난리를 치길래 괜찮은데.
음. 봤죠, 여러분들? 저 금발하기 진짜 싫어했다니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너무 지겨웠어요. 맨날, 맨날 뭐, 금발할까, 다른 색 할까 물어보면은 내가 금발 이러면은 또 뭐, 다음날 돼서 또 물어보고, 뭐 또 물어보고 이래갖고, 금발해. 괜찮은데 왜?
아, 근데 데뷔 초 때 생각나기에는 그때보다 지금이 더 잘생기지 않았나?
음, 뭐 데뷔 초에 비해서는 많이 늙었지 다들. 5명 다.
늙은 게 아니라 성숙해진 거라 해줄 수 있어?
뭐 6년 지났나? 아, 나이 많이 먹었지.
응. 5년, 6년 차.
조용,
지불하면 조용히래.
조용. 내 머리도 잘 어울린대. Thank you.
형 뭐, 그런 색, 어두운 색 형 무조건 잘 어울려. 아, 근데 형은 머리색 별로 안 타는 것 같아.
맞아, 나 안 어울리는 색 딱히 없어.
응.
내가 했을 때 좀 불만족스러웠던 색은 딱히 없었던 것 같아. 다 이제 막 머리가 잘려 나가갖고 기장이 막 이상해지는 거지.
음.
헤어 컬러는 다 괜찮았던 듯. 맞아요. 블루 블랙을 했는데 이 전에 했던 하이라이트 때문에 거기는 이제 블루가 너무 빡세게 입혀졌더라고요. 그래서 블루기가 너무 생각보다 커서 어? 괜찮나 했는데 생각보다 어디 조명 쐬면은 블루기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래, 오히려 조명 쐬면은 블루가 더 살아나지 않아? 원래 블루 블랙은?
아니야, 아니야. 약간 이번 콘서트에서 내가 모니터링 해봤는데 콘서트 영상들을 엄청 거의 흑발처럼 나왔어. 그리고 이제 공항 사진들 보니까 오히려 공항에서는 약간 블루기가 되게 많이 돌았고
아, 그래? 응.
그랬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또 어둡게 톤 다운 시키니까 아휴, 인생 좀 살맛 나네요.
<laughs>
탈색모를 너무 오래 했어.
맞아, 형 좀 오래 했어.
음,
나도 빨리 흑발즈 합류할게.
펄즈가 지금 막내 둘이랑 나지.
응.
너는 좀 이따 와. 너 뭐 되게 오랜만에 하는 거잖아, 탈색.
그렇긴 해. 아, 모아분들 반응 보고.
나 염색을 한 올해 1월쯤 하지 않았나?
응, 뭐야, 강태현도 왔어?
올해, 올해 한 1, 2월쯤? 그래서 거의 지금 반년 넘겠지. 한 8개월?
응.
7개월? 그 정도?
근데 염색하잖아.
어,
씻는 게 너무 오래 걸려.
맞아. 이거 인정.
어, 아, 진짜. 나 이제 요즘에 한 40분씩 씻는다니까.
그래, 내가 말했지. 내가 그렇게 막 조금 오버 못해갖고 한 시간씩 씻는 이유가 있다고.
그래. 아니, 샴푸하고 한 1, 2분 기다렸다가 씻고, 트리트먼트하고 1, 2분 기다렸다가 씻고, 이거 씻고, 머리 말리는 게 너무 오래 걸려.
맞아, 맞아. 태연이도 말했어. 이거 머리를 너무 오래 말려야 돼. 그리고 이게 안 그래도 오래 걸리는데 그 머릿결 안 상하게 하려면은 따뜻한 바람 말고 좀 차가운 바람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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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시원한 바람. 맞아, 맞아.
그 나도 이제 좀 왔다 갔다 하면서 말리느라 그거 진짜 오래 걸려.
어, 나도, 나도.
어.
응.
진짜 뻥 안 치고 진짜 여러분 1시간 걸리는 이유가 있답니다.
그 중에 한 10, 15분은 머리 말리는 시간이야.
맞아. 진짜 오래 걸려.
어? 팔이 아파, 팔이. 그 정도는 아니라고?
아니야, 나도 아파. 나 그래서 머리 말릴 때 번갈아 가면서 말려.
아, 오케이.
왼쪽으로 말리다 오른쪽으로 말리다가.
확실히 근데 이렇게 형이랑 나랑 위아래로 있잖아, 지금.
음.
확신이 생겼어.
내가 낫다고?
<laughs>
너무 그렇게 자책하지 말고 너도 꽤 매력 있어.
고마워. 어, 고맙다.
음. 지금 네 화면에도 네가 위에 있어?
어.
아, 그지. 나는 내 모습 확인하느라 계속 아래 쳐다보고 있으니까 눈을 제대로 못 뜨겠어, 지금. 이거 나 어떻게 위로 못 올리나, 이거?
이게
어.
위버스도 잘생긴 사람 위로 두는 거야.
아니지. 아, 나 지금, 아, 나 이거 좀 올리고 싶은데.
위버스가 순위를 정해줬네.
아니, 나 이거 내 모습 보고 있으니까 눈을 반만 뜨고 있어, 계속. 이거 어떻게,
근데 형은 매력은 있게 생겼어.
왜? 아, 매력 있게 생겼다고?
어,
약간, 저는 항상 그런 얘기를 해요. 이게 멤버마다 약간 좀 뭔가 그 약간 떠오르는 얼굴이 있다? 그래서 아, 떠오르는 국가가 있다? 그래서 이제 저는 딱 한국 남자 같이 생겼고 범규가 약간 일본스럽게 생겼다.
한국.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맞지.
음. 그리고 이제 나머지 세 멤버도 약간 각자 떠오르는 국가들이 좀 몇 개 있는데 그거는 이제 노코멘트.
음,
예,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나 그것도 말했어.
뭐?
나 밤규 찍고 왔다고. 밤스타.
아, 인스타 찍고 왔다고?
음,
잘 나왔어?
나 잘 나왔어. 형은?
나는 확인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근데 나는 어차피 막 그거 이렇게 한, 반드시 무리해서 찍어갖고 게시글 하나로 빼서 사진 5장 건져야지! 약간 이렇게 마인드로 나간 게 아니고 그냥 뭐 일본에 왔으니까 이걸 좀 이제 기록하고자 그냥 이제 사진 뭐 한두 장 정도 남기면서 이제 또 이제 월말 정산 때 쓸 수 있을 만한 그런 거 뭐 한두 장 정도만 건지자 마인드였어서 뭐, 뭐 한두 장 정도는 나오지 않았을까?
<laughs> 음. 오, 오, 오. 그런 마인드로 찍었구나.
음, 음, 음.
나는 형, 나는 대충 찍어도 너무 잘 나와가지고, 그냥 찍었다 하면 A컷이더라. 그래가지고 고르는 것도 너무 어려운 거 있지.
아닌데 너 스팟 한 10개에서 다 찍고 지나다니면서 아 여기서 찍으세요. 갑자기 우뚝 멈춰서고 아 여기서 찍으세요. 아 이거 아닌데 아 잠시만 이거 플래시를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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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뭐 내려막길 가갖고 또 뭐 혼자서 막 왼쪽 오른쪽 뭐 뒤돌아갖고 막 이렇게 막 찍고 이러면서 막 다양한 구도로 찍는 거 내가 열심히 너무 찍은 거 맞는데?
아닌데? 근데 형은 내가 형 사진 찍은 거 봤는데 형 되게 별로였어. 형 되게 조명도 별로였고, 그냥 이게 뭘 의도하고 찍은 건지도 모르겠고, 뭐?
음, 음,
그냥 형, 내가 봤을 때, 형 오늘 내가 아까 전에 라이브 킬 때 형 화장했냐고 안 했냐고 내가 물어봤잖아.
오, 아하,
근데 형 화장했다고 들은 거 보고 내가 진짜 깜짝 놀란 게 뭐냐면, 형 오늘 되게 못생겼어.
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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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그랬구나.
형 되게 별로더라, 오늘. 응. 형 그냥 쌩얼이 나은 것 같아.
알았어, 알았어. 너 잘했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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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근데 나는 오늘 이제 찍으러 나갔을 때 나는 그래도 한 찍은 거 다 합쳐서 한 30장 될까 말까거든?
<clears throat>
너 오늘 찍은 사진 다 합치면 진짜 한 200장 되지 않냐? 너는 타율이 안 좋아. 나는 그러니까 한 10장 찍으면은 그중에서 한 5장 건지는데 너는 100장을 찍어야지 이제 세네 장 건져.
애인이지, 애인이지.
네가 지금 핀트를 잘못 잡은 것 같은데! 너 지금
아, 형 지금 핀트를 잘못 잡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지금 말하고 지금 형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형 오늘 애초에 그냥 상태가 좀 별로여가지고 콘서트를 3시간 동안 열심히 춤을 추고 나와가지고 형 진짜 그래가지고 형 얼굴에 애초에 별로 잘 안 나오니까 형이 별로 안 찍은 것 같아. 이제 형도 인스타 그냥 하면 10개 딱 10장 올릴 정도로 형이 했으면은 형 그냥 열심히 찍었겠지. 형이 봐도 형이 오늘 못 나오니까 그래서 그렇게 별로 안 찍은 거 아니야.
네가 지금 핀트를 잡은 것 같은데 너 지금 너 내가 말하는 거는 너 지금 범규 너 페이지 수면임에도 지금 좀 부족하고 너 나보다 타율도 안 좋고 너 나보다 지금 사진 한 100배 이상 더 많이 찍었는데 너보다 나랑 건진 사진이 이제 비슷하다는 거는 너는 나보다 지금 못 나오는 거고 너 피사체가 부족하다는 거니까 네가 그걸 인정하고 사과를 했으면 좋겠다는 거야.
<laughs> 형 미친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그거는 가끔씩 어디 가서 이제 사람들이 막 따라해달라고 하면 나 못하겠더라. 와, 나 그때 어떻게 그렇게 말을 잘하지? 신기했어 나도 보면서.
이게 가끔 이게 딱 그 말이 잘 나올 때가 있어.
그러니까 무슨 가래떡 마냥 이렇게 쭉 나오는 거야. 그래서 신기했어.
음.
아휴, 아무튼 저는 여러분 이제 씻으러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저도 같이 가겠습니다.
범규의 개인 라이브. 네,
<laughs> 여러분 밥을 다 먹어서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네, 그래요.
또 수빈이 형 쿄세라 열심히 하느라 또 고생했어요.
네. 너도
또 나고야 때는 같이 잘해보자고.
바이 모아들 모아 바이 모아 바이. 야 기다려봐. 내가 먼저 나갈게. 너 갈게요. 바이.
안녕!